안녕하세요, 김난도입니다.
안녕하세요. 트렌드코리아 쓰는 김난도입니다. 음, 이번 키워드는 실재감 테크라는 키워드입니다. 저희 트렌드코리아가요, 항상 열 개 키워드를 어, 발표해 오고 있는데 그 중에 한 개는 항상 기술과 관련된 키워드를 넣곤 해요. 예, 아주 대표적인 예가 어, 십팔 년에 예, 발표했던 언택트라는 키워드입니다. 어, 그 키워드는 어, 그다음 그 막상 그 해에는 그렇게 화제가 되진 않았었는데 코로나 이후로 아주 유명해지면서 어, 화제가 된 키워드가 됐죠. 어, 지금 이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기술의 요소는 뭘까? 어, 저희는 거기 있지 않아도 거기에 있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게 해주는 기술, 어, 그래서 실재감 테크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. 어, 여러분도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 저를 만나고 계시죠. 예, 저는 이 유튜브가 성공적일 수 있느냐 없느냐의 가장 중요한 기술적 관건은 여러분이 나, 저하고 같이 호흡하면서 어, 강의를 듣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요새 이제 그 원격으로 구매도 많이 하시고, 어, 또 특히 메타버스 같은 데서, 어, 회의도 많이 하시고, 뭐 실제로 거기서 놀기도 하고 하는데, 결국 핵심은 내가 이것이 실제하는 공간이다 라는 느낌을 얼마나 줄 수 있느냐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요새 로지라는 가상 모델이 굉장히 인기죠. 뭐 굉장히 많은 광고에 출연하고 있는데요. 저는 로지를 보면서 예전에 사이버 가수 아담이라고 하세요. 예, 거기가 기억이 났습니다. 어, 인공적으로 만든 최초의 이제 가수인데, 나름 초반에는 화제를 끌고 하더니 뭐 어느 순간 싹 사라져 버렸죠. 근데 로지를 보면서 예전 아담과 달라진 점이 뭘까? 예, 결국은 기술적으로 실재감을 갖췄다. 근데요, 굉장히 중요한 요소를 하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로지가, 어, 저는 성공할 수 있었던 비결 중에 하나는 과도하게 예쁜 얼굴은 아니다. 어, 정말 초현실적으로 좀 저렇게 예쁜 사람이 있지? 어, 그렇지 않고요. 어, 약간 뭐 얼굴에 무슨 주근깨 같은 것도 있는 것 같고, 뭐 지하철에서 한번 좀 만났을 법한, 어, 저 친구 참 개성 있고 예쁘게 생겼다, 요 정도 느낌이지, 그 무슨 일본 애니메이션이나 게임에 나오는 여자 캐릭터처럼 뭐 정말 세상에 없을 것 같은 그런 미모를 갖추진 않았다는 것입니다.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, 우리가 이제 기술적으로 실재감을 줘야 한다고 생각을 하게 되면 어떻게든 기술적 완성도를 높여서 정교하게 하려고 하는데요. 핵심은 기술적 완성도가 아니고 보는 사람이 얼마나 이게 현실적이다라고 느낄 수 있게 하는 그 감각의 문제라는 것이죠. 그래서 이 가상 공간이 됐건, 어, 이런 뭐 교육이 됐건, 또는 뭐 live commerce 같은 판매가 됐건, 어, 이런 모든 영역에서 앞으로 핵심은 실재감을 어떻게 줄 수 있느냐 하는 데 달려 있다고 생각합니다.